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12월 19일 미국 주식 최고 상승 종목인 포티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티넷은 보안을 제공하는 것을 비전으로 삼았고 현재 최고로 평가받는 네트워크 및 콘텐츠 보안 솔루션과 인텔리전스를 공유하며 함께 작동하여 유기적인 패브릭을 구성하는 보안 액세서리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유한 보안 패브릭은 보안 프로세서, 직관적인 운영체제 및 응용 위험 인텔리전스를 결합하여 검증된 보안 효과와 탁월한 성능, 간편한 관리 환경을 제공하며 향상된 가시성 및 제어 기능을 보장하는 동시에 손쉬운 관리를 지원합니다. 라고 했고, 포티넷 보안 패브릭은 확장성과 통합성과 자동화를 줄 수 있네요. 이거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뭐 이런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 Security Fabric으로 해서, 자, 보안 솔루션이 왜 떴는가 오늘 보니까 오늘 신문에, 매일경제 신문에 이런 게 나왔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 신문을 볼 수 있는데요. 러시아 이번엔 미 핵무기 정부까지 해킹해서 핵무기를 취급하는 미국 정부 기관들이 러시아 소행으로 추정되는 해킹을 당했다. 해킹. 기관뿐만 아니라 정보 기술, IT 대기업 마이크로소프트도 같은 방식으로 공격받았다. 최근 속속 드러나는 해킹 피해가 심상치 않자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 직후 사이버 보안을 최우선으로 삼을 것이라고 했다. 이런 걸로 봐서 이 정치적 성향으로 해서 이런 보안이 중요하게 각광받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정부 기관, 정부와 계약 맺은 싱크탱크, 민간 기업도 표적이 됐다고 밝혔다. 그래서 이번에 느낀 것은 최고로 상승하는 종목인 돈이 몰리는 곳은 정치권의 성향에 따라 달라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정치권의 성향에 따라 달라진 게 어떤 종목이 있죠? 자, 1번 친환경.
친환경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풍력, 아직 풍력은 그런 업체를 제가 보진 않았죠. 풍력 등, 그 다음에 의료, 뭐 코로나로 관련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희귀병이나 암, 항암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안인데 사이버 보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런 산업들이 앞으로 미래를 이끌어갈 산업들이고 또 주가도 오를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12월 19일 미국 주식 최고 상승 종목에 대한 설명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